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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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올라가야 되네.
더 올라가야 되네.
줘봐, 올릴게.
아, 어렵다, 씨. 아.
아. 왼쪽 거는 맞춘 거지?
왼쪽 건 맞춘 거야. 왔구나.
왔어.
아, 힘쓰는 거 봐라.
우와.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첫 수는 내가 끊어해.
예, 맞아요.
안 나올라 그래? 이 썩을 놈.
야, 입질. 옆짝단 터치 먹고 나.
괜찮아. 천천히 해도 돼.
오늘 아무래도 올라오는 입질보다는 내려가는 입질 많이 볼 것 같은데.
그래? 음. 왔구나. 끝내준다. 잘 올리네.
음, 올리는 놈들은 잘 올려.
아휴, 나도 오늘은 망을 펴야 되겠다. 야, 살짝 올리고 말어. 와, 힘쓰는 거 봐. 아유, 그냥, 알았어. 알았다고. 어이씨, 고기 안 올라올라 그래. 오, 야, 가지마, 가지마. 자대미 뜨거. 가지마. 오, 이거 씨알이 왜 이렇게 큰 거야? 오, 감사합니다. 알았어, 알았어. 하지마, 나 힘들어.
제대로 올라왔다.
음. 야, 무슨 뭐.
나이스.
고맙습니다. 입질을 제대로 할 땐 하네. 오, 힘쓰는 거 봐, 이 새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이놈아. 아이, 손목 아파 죽겠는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고기가 빠졌네.
응?
집에 가서 바꿔야 돼.
액션을 제대로 해주니까.
내 고기 다 뺏어갔지?
에이, 뭘 그렇게 말을 해.
네.
에이, 이 자식이 뭉쳐갖고.
한 번에 바꿔줘. <laughs> 한 번에 바꿔줘.
응? 한 번에 다 켜지고 한 번에 다 꺼져?
응?
밥을 작게 사는 게 관건이야.
응.
밥을 쪼으니까. 닭붕어, 닭붕어, 씨.
<laughs>
앞으로는 향붕어, 닭붕어라고 불러야 돼, 닭붕어. 이렇게 쪼으니까.
응. 제대로 배운지.
응?
안 추워, 저가지고.
음.
안 춥냐? 나이스.
올릴 땐 제대로 올리네. 일로 오거라. 오, 이제 힘쓰는 거. 오, 오, 씨. 야! 일로 와. 야, 힘들어, 나. 아, 일로 와. 아, 이 자식아, 일로 와. 아우, 힘들어, 씨. 아.
뭐 먹냐? 야, 씨발, 혼자 살 게라고, 혼자 뭐.
요즘, 요즘 피곤해서 십전 대보탕 하나 먹는다. 아.
야, 혼자 살 게라고, 와, 나도 줘. 야,
한약은 나눠 먹는 거 아니야.
얼음 공경, 몰라? 아유, 씨야, 서러워서 진짜. 집사람한테 조용하는 척 해달라 해야겠다.
형수한테 해달라고 그래. 아, 나 요즘 피곤해.
아유, 씨.
낚시 다니기 너무 피곤해갖고.
나쁜 놈.
아우, 써. 아유.
에이, 씨. 나도 쓴 거 먹고 싶다.
그래. 형도 보고. 요즘 피곤해. 시간만 남으면 낚시 가니까 너무 피곤해.
에휴. 마누라 전화 때려야겠다.
깜빡 내려가는 거야.
음,
완전 토종붕어 그 대물 입질 있잖아.
음,
깜빡 내려가는데 찌를 쫙 올리는 거야. 야, 그 순간 긴장한 그 있잖아.
음.
어? 그 대물 낚시하는데 긴- 존나 긴장되더라고. 대를 이렇게 붙잡고 있다가 진짜 자빠질 때까지 올라온 다음에 이게 순간적으로 우리 빨리 쳐야 된다는 생각을 못 했어. 찌가 길잖아.
어.
끝까지 올라올 때까지 쓸 때까지 기다린다. 그것도 기다리는데 채는 게 있어요, 또. <laughs> 얼마나 웃기던지. 아유, 하고 나서 생각하니까 웃긴 거야.
제대로 물었다 보네.
어, 제대로, 제대로. 얘가 여기에 입술 위에 점이 있어.
어,
그 누가 <laughs> 잡아갖고 몇 번 잡아, 거기 정확히 딱 낀가, 끼, 꼈나 봐.
어,
그, 그 점처럼 그 사이로 바늘이 뚫고 나갔더라고.
어. 콧구멍이 아니고?
어, 콧구멍이 아니고 저기가 있더라니까. 그 위에 붕어 그 콧구멍처럼 두 개 있는 거 있잖아.
음.
그거 아니고 그 정 가운데 있더라. 딱 바늘 끼는 자리.
아이고.
붕어가 저 앞에서 다 놀고 있어. 옆에 자대 앞에서. 계속 물질하잖아. 그지?
음.
저 붕어 맞지?
물 떨어지는 거 아니야?
물 떨어지는 거, 물 떨어지는 건가? 물 떨어지는 거야?
어, 물 떨어.
여기 떨어진 거야. 여기 전 처마가 좀 긴가 보네.
음,
그지? 야, 날이 밝았다. 원래 아까 그 네 시에서 이 시간까지가 제일 졸린 시간이잖아, 그지?
그치.
밤샘 항상 대물낚시하면 그 시간에 쓰러지지. 기절하지.
내가 그래. 그때가 제일 큰 거 나올 텐데.
음. 제일 피곤하지, 그때. 그 해 뜨면 또 괜찮아.
어.
근데 이제 햇살이 딱 의자 이렇게 우리 뒤로 이렇게 기대고 있다가 햇, 햇살이 따뜻하게 비치면 그때 졸, 노곤해지면서 그때 이제 쓰러지지.
비치면은, 너가,
어떻게 생각하면 이 시간서부터 한 아홉 시, 그지?
음,
그때가 큰 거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
높지. 아침장이 원래 가장 활발할 텐데.
음. 용원지가 그래, 용원지가.
음.
용원지가 가을에 그 좌대 타보면 거기는 초저녁 때 만약 입질 없으면 새벽 한, 새벽부터 나오기 시작해서 아침에 해 뜨고도 나와. 뜨고도 한 열 시 반까지 나오더라, 열한 시까지.
말로 한 거면 용원지는 언제 가냐.
가야지. 갈 때가 지금 한두 군데야. 송전지도 가야지.
송전지 진짜 복수전도 하러 가야 되는데.
복수전 하러 가야지. 용원지도 가야지. 용원지도 올해 한 번도 못 갔잖아. 음, 음, 음.
나이스.
잘 나온다. 아침에. 야, 일로 와, 일로 와. 그로 가지 마, 그로 가지 마. 아이씨.
채비, 채비 안 챙겨.
돼지다, 돼지. 어?
응.
돼지야, 돼지. 야, 돼지. 알았어, 알았어, 씨.
에휴, 난 뭐하냐.
알았어. 힘들어. 아, 따가워.
가지가지 해라. <laughs>
얘가 바늘을 위에도 걸고 아래도 걸고 난리 나네, 난리 났어. 이거 어떻게 빼냐, 이거.
잘.
야, 돌아봐.
음. 됐어?
음. 아, 망부터 사야겠다, 진짜.
이게 우리가 오늘 낚시를
음.
기존에 우리가 그 대중적으로 많이 쓰는 오합, 응?
음.
집어제하고 뭐 글루텐은 거의 똑같은 거 썼고, 오합 집어제하고 이제 우리가 이제 마리큐사에서 오합이 가능한, 응?
신제품?
오합이 가능한 어분 종류하고, 어차피 보리 종류는 없으니까 그거를 넣고, 이번에 이제 새로 나온 코이미코로?
음.
맞나? 코이미?
코이고 코로.
코이고코로? 코이고코로로 해서 낚시를, 집어제를 두 종류를 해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확실히 조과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clears throat> 예.
예. 찌는 왜 저기가 있냐.
확실히, 뭐가 틀린 거지? 일단은 초반은 내가 강세였는데, 그지?
음, 분명히 초반에는 먼저 나왔어. 고기 잘 나왔거든.
음.
형이, 형이 두 마리 낚는 동안 내가 붕어를 못 낚았잖아.
그치.
이게 참 신기하더라고. 그런데 중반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딱 고기가 붙으니까 집어력이 다른 거야.
지배력이 딱, 음.
그러니까 우리 어부, 같은 어분인데 이제 뭐 입증하는 것 같아.
야.
어분이 좋다는 거를. 대중적으로 예전에 그 처나무쌍, 그지?
음.
황금 어분이라고 했지?
음.
응? 그것도 다시 뭐 또 나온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대표님 말씀하시는데, 어, 지금 현재 역작하고,
그거는 진짜 빨리 다시 나와야 돼. 역작 차나무 쓰는 거 좋은데,
음,
많은, 나도 낚시 다니다 보면은, 우리 이제 마르킨지 알고 물어보시더라고.
음, 음,
옛날 차나무상 안 나오냐고, 단종됐냐고.
음, 맞아. 그렇지. 옛날 처나무쌍이라고 하지.
어,
옛날 처나무쌍. 그것도 그렇고, 지금 이게 베이스가 저기거든. 역작이 가장 주고, 입전, 세, 입전, 세림 말고 일반 입전.
음,
근데 그걸 같이 넣은 거야. 똑같이 어분을 하려고. 어차피 보리는 없어서 향맥하고 일반 찐버거 넣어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그 shrimp, paste bait 중에 슈림프라고 그 새우 성분이 들어있는 그게 있거든.
음. 그렇지. 새우가루지, 자기야.
새우가루. 일본 뭐, 일반 국산에는 그게 뭐야? 새우 프로, 프로 오백인가?
프로 오백.
프로 오백 맞죠?
어.
네, 그거하고 이제 새우 프로 오백인가?
새우 프로 오백.
그거하고 예를 들어서 뭐 같은 성분인데 똑같이 뭐 크릴로 만들었겠죠.
음.
확실히 집어력은 뛰어난 것 같아. 사람들이, 낚시인들이 기존에 이제 오합을 많이 쓰다 보니까 그게 이제 익숙해져 있고 대부분 관리터가 또 그걸로 낚시가 다 되니까 사용하는데, 확실히 우리가 이렇게 다니면서 써보면 확실히 우리, 야, 이게 또 말하고 멘트하고 있는데 멘트 까면 항상 이, <laughs> 어?
음.
멘트 까고 딴짓하고 이럴 때 항상 입질하네. 이 집어력은 확실히 우수한 것 같아. 아하, 입질 계속 오네 나는. 형 어떻게 깜빡도 안 하냐?
그러니까 나한테 몰렸던 것도 니한테 흘러가는 것 같아.
어, 그런 것 같아. 내가 봐도. 이, 이 똑같이 집어가 되는데,
향이, 향 차이일 수도 있어.
음.
아니면 이제 거기 한번 몰리니까 얘네들이 그걸 따라가는 건지.
이게 참 좋은데 뭐라 설명할 말이 없네.
에휴.
응? 참 좋은데 뭐라 설명할 말이 없어.
물속 상황을 우리가 정확히 아는 건 아니니까.
음. 이거 참, 참 좋은데 써보니까 좋은데 우리 계속 쓰니까, 그지?
성향감은 어때?
어?
성향감.
성형감은 이게 확실히 이제 어분이 주 베이스니까 좀 기다려야 돼. 똑같이. 응. 기본 한 십 분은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
아니, 아니, 손에 잡, 손에 잡는 성향감.
손에 터치감은 좋지. 보들보들하지. <laughs> 음, 보들보들해.
보들보들해? 아니요.
밤에 안 나왔어요?
밤에, 차라리 밤에 좀 낫더라고요.
아, 밤에.
예.
낮에는 안 나와요.
모르겠어요. 저희도 어제 오후 늦게 들어왔는데, 네.
아, 늦게. 춥죠, 밤에.
아, 추워요, 지금. 예. 그냥, 그냥 버틸만은 해요.
몇 분 하셨어요?
한 대여섯 수 했나?
지금 간간히 나오긴 해요. 근데 밤새 그렇게 폭발적이지는 않았어요.
그쵸.
예.
폭발적인 입질은 없고,
예.
오히려 한 이 주 내가 더
예.
어떻게 하는 거구나. 아, 좀 그만하고.
제가 여기
네. 정유TV, 네.
있네. 여기다가 해놨거든요.
예, 예. 고맙습니다.
지금 이렇게 여기 나오는데, 그러면은 저희도 요
아, 어렵게 나온다. 진짜 어렵게 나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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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글로 가지 마라.
저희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거기 형 낚싯대 감지 마라. 혼난다. 응? 그 형 낚싯대 감으면 혼나.
보시면은
어려워, 어려워. 아, 한 마리 뭐가 왜 이렇게 어렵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좀 많이 올려놨거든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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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좀 구독해 주시고 <laughs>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얘는 크다.
오, 제일 큰 것 같은데?
아이고.
아니, 아니, 아니요. 제가 아래 꼬무를 내려놨어요. 어, 깜짝이야.
응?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하길래 고개를 이, 이, 입구 쪽으로 돌렸는데 여기
어, 나도 그런 줄 알았어. 카메라 삼각대 갖고 왔어?
핸드폰.
응.
음.
슈퍼 슬로우 모션 한번 찍자. 형이랑 나랑.
어떻게?
걸어놓고서 낚싯대 던질 때 슈퍼 슬로우 모션 저번에 했던 거.
채.
구나.
야, 저렇게 완전 대물 입질처럼 올리는데 나는 뭐냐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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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잘 어울린다.
뭐 먹고 나오냐?
봐야겠죠? 아이, 또 감았네, 씨.
어?
또 감았어.
야, 이해가 안 간다.
또 감았어.
정말 대물 입질. 슬금슬금슬금슬. 내 또 봐야 되나, 나는.
칭칭 감았네, 칭칭.
미치겠네.
진짜 미치겠다.
뜰채부터, 진짜 뜰채부터 사야겠다. 아, 스트레스 받아.
뜨. 잘 가라.
사진 한번 찍어보려다가 망했네. 망했어. 잘 가라. 그냥 빠져버렸네. 잠수 타고 정리하자.
음, 하고 있다, 우리.
얼마나 잡았어?
뭐, 보가?
응.
에휴, 부끄럽다. 이건, 씨. 아이고, 보자. 한, 한 네다섯 마리 될라나?
음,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잡았어?
응.
음, 고생하셨어요.
아씨, 빈약하다, 빈약해. 씨. 너는?
나?
응. 보자. 카메라 주고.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쭉 들어봐. 오우, 많이 잡았네.
몇 마리나 될라나, 이거?
야, 뭐야. 나도 모르게 왜 이리 많이 잡았어.
조, 조금 잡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
이게 세죠? 움직이는데?
어, 대충.
음.
한 열, 네다섯 마리 되겠네.
음. 네. 오늘은 맨날 엔딩을 너무 딱딱하게 해서 오늘 둘이 한번 이렇게 끌어안고 한번 해봤습니다.
징그럽지만.
네.
<laughs> 색다른 엔딩.
예, 예, 짐벌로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것도 재밌는 것 같네요. 네.
근데 짐벌이 자꾸 돌아가.
음, 잘 잡어.
음.
예, 오늘은 저희가 일단 향붕어터를 온 거거든요.
그렇죠.
네, 여기가 포천에 위치한 초원낚시터입니다. 예, 향붕어가 주종이고, 예, 이 최근에 이 아까 낚시를 하고 있는데 인근 여기 현지에 사시는 조, 조사님께서 뭐 가산 뭐 등등 낚시터가 많은데 많이 다니신다.
그렇죠. 그렇죠. 예, 반박부터 해가지고.
예, 네, 많이 다니신다. 그런데 지금 최근에 되게 낱마리 조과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낚시를 했는데 뭐 저희는 조과가 뭐 정말 마음에 썩 들진 않았지만 그래도 저희는 일단 기존의 오합 브랜딩, 집어제 오합 브랜딩과 마리큐 제품을 사용한 오합을,
과 신제품.
네, 그렇죠.
예.
신제품 코이고크로를 실험해보는 오늘 낚시를 했는데 뭐 저희 입장에서 상당히 만족합니다. 네, 이게 어떤, 이게 뭐에 잘 먹고 어떻게 이게 작용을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험이 충분히 됐고 뭐 일, 일부 입증도 됐습니다. 그래서 다음부터는 이제 이런 많은 관리터 이런 데 와서도 저희가 이제 많은 브랜딩을 소개하고, 예, 기법, 예, 예.
네.
뭐 미끼가 사실 뭐 낚시는 포인트가 일 번, 이 번이 미끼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일 번은 포인트는 여기 다 고기 많은 데니까 <laughs> 이게 다 그냥 다 집어넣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집어넣은 거 플러스 이제 그 다음엔 밥이니까, 예, 미끼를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예, 많은 소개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미끼. 예.
충분히 고생 많으셨어요. 예. 이게 뭐 오늘 조과가 제가 좀 많은데, 제가 만약에 기존의 브랜딩을 쓰고 우리 총무 형이 예를 들어서 뭐 마르큐 브랜딩을 썼다면 조과는 아마 뒤집혔을 것 같아요.
솔직히 나는 자신했어요. 내가 이제 평소 때 계속 쓰던 이제 오화 블렌딩이니까, 그리고 평소 때 이제 양어장 고기들도 이제 거기에 익숙해 있으니까, 아, 내가 이기겠지 했는데, 아, 초반에는 솔직히 제가 강세.
음, 음. 아, 그렇죠. 두 마리까지는 형이 딱 나왔어.
예. 근데 이상하게 슬슬슬슬
그 다음부터 이제 슬슬슬슬 한, 한두 마리씩 나오더니 나중에는 아예 저, 제, 제 쪽으로 그냥 입질이 집중되는 상황이 벌어졌고, 그냥 뭐 즐거운 낚시, 또 실험 정신을 가지고 한 낚시인데 상당히 조-, 성과가 있는 그런 낚시가 됐거든요.
그냥 역전돼 버렸어요. 예. 제가 팀장한테 당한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laughs>
네, 호요코로는 뭐 어차피 저희가 블렌딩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미끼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살짝 부적합하지 않은가라는 게 저희 평가예요.
어, 대신에 집어력은 좋은 것 같아요.
네, 집어력은 확실히 좋아요.
예.
네, 그리고 뭐 떡밥 블렌딩 할 때 설명을 드릴 거지만, 예를 들어서 뭐 이거저거 섞는 거 귀찮으신 분들 많거든요. 그냥 뭐 이거 넣고 이거 뭐 면 넣고 싫으신 분은 그냥 그거 한 봉지 사서 물 넣고 하시면 돼요.
예. 팀장님, 팔이 슬슬 아픈데 좀 빨리 끝내주면 돼요.
네. 네. 이제 저희는 이제 마치고 다음엔 더 좋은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